안녕하십니까 선수 여러분, 서울시장애인체육회 보치아 전임지도자 사영태입니다. 그럼 처음으로 보치아 규정에 대한 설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설명되는 보치아 규정은 대한장애인 보치아연맹 문서자료실에서 보치아 규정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설명 방법은 각 조항의 보치아 규정을 읽고 조항에 필요한 내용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보치아의 역사, 선수, 지도자에 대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본 보치아 규정은 일 장 용어의 정의로부터 십구 장 해명과 이의제기 절차까지 있습니다. 각 장의 설명이 끝날 때마다 그 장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규정과 지도자의 역할을 큐 앤 에이를 통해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다운받으신 보치아 규정지를 보시면 표지가 있고요. 그 다음 페이지에 목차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치아 규정집에 개요가 있습니다. 보치아, 소개되는 규칙들은 보치아 경기의 진행에 관한 것이다. 이 경기 규칙은 비스페드의 주관으로 개최되는 모든 국제대회에 적용된다. 이들 국제대회는 월드오픈대회, 지역대회, 지역선수권대회와 세계선수권대회, 장애인 올림픽을 포함한 비스페드가 인증하는 모든 대회로 구성된다. 대회 조직위원회는 비스페드가 임명한 기술위원의 동의하에 규정에 따른 설명을 덧붙일 수 있으나 규정의 의미를 변경하여 적용해서는 안되며 이에 대한 내용은 비스페드에 제출하는 승인 신청서에 명기되어야 한다. 이 규정집 비스페드란 조직이 현재 진행되고 있는 모든 국제대회를 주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보치아 국제조직이 만들어지기 전엔 이 뇌, 보치아란 뇌성마비인 종목이었기 때문에 씨피이스라란 유, 유형별 단체에서 모든 대회를 주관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시드니 장애인 올림픽까지는 장애인 올림픽 참가 쿼터를 얻기 위한 대회는 전년도 올림픽과 올림픽 사이에 있는 세계선수권 대회만 있었고, 올림픽 우승 국가와 세계선수권 대회 우승 국가는 다음 올림픽에 참가할 수 있었습니다. 자세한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 정신. 보치아 경기의 예절과 정신은 테니스 경기와 유사하며 많은 관중이 관람하는 것은 적극 권장되나 경기에 참여하지 않는 선수 및 임원들을 비롯하여 관중은 선수가 공을 투구하는 동안 정숙을 유지해야 한다.
경기 정신은 전문체육의 선수권 대회, 장애인 체육대회 등이 개최되면 경기장이 여러 개가 설치되어 대회가 시행되기 때문에 응원을 할 수 있으나 자기 선수의 경기에 대한 지도, 작전, 의사소통은 심판의 제지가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번역. 본 규정을 다른 언어로 번역하기를 원하는 회원을 위해 본 규정집의 수정 가능한 파일을 제공한다. 해당 문서를 받기 위해서는 비스페드 이메일로 보내면 된다. 비스페드는 본 규정의 번역본을 출간하는 데 노력할 것이지만 분쟁이나 항소의 상황에 있어서는 항상 영문 규정을 적용한다.
번역. 번역에 관해서는 비스페드 홈페이지 가면 영어 외 십칠 개국 언어로 번역되어 있는 규정이 있습니다. 아쉽게 한국어는 올라와 있지 않습니다.
사진 촬영. 플래시를 이용한 사진 촬영은 허용되지 않는다. 경기를 영상 장비로 촬영하는 것은 허용되나 카메라와 삼각대는 주심, 심판장, 기술위원 또는 조직위의 승인하에만 설치가 가능하다.
보치아 대회 경기장 안에서 동영상 촬영은 경기장 내 임원의 자리, 이 인조 단체전 경기 시 후보와 코치 자리에서 촬영이 가능하며 임원의 앉은 키 이상 카메라 높이를 높여 촬영할 수는 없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보치아 규정의 개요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보치아 규정에서 사용되는 용어의 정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보치아를 실시하기 전 보치아에서 사용되는 용어를 잘 알아두셔야 앞으로 규정을 설명할 때 이해가 빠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